어, 저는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 다니고 있는 김주희라고 하고요. 어, 일단 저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부러운 게 삼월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좀 늦게 온 케이스인데 팔월인가 구월인가 왔는데 이제 그런 이유가 저는 이제 다른 선생님을 조금 전전하다가 이제 선생님한테 좀 정착한 <laughs> 케이스인데 이제 처음부터 선생님을 찾으셨으니까 어, 좀 그런 점에서 좀 부럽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. 어, 그쵸. <laughs> 선생님의 소중함을 깨닫는 <laughs> 계기가 될 수도 있지만, 어, 그래서 일단 그리고 일단 또 일찍 시작하면은 어, 막판에 저도 이제 어, 너무 시간을 쫓기고 이러다 보니까 좀 아쉬움이 남았는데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시작을 하면은 기초를 잘 닦아서 정말 준비가 된 상태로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어서 어, 그런 점이 되게 부럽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또 저도 어, 아까 말씀드렸던 독해반도 꼭 듣고 싶었는데 이제 좀 저도 약간 그런데 평소에 약간 독해력이 부족하다. 어, 글을 읽고 요지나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이 난 약간 부족한 것 같다. 이런 경우에는 독해반을 들으면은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여력이 있으면은 일찍 시작하셨으니까 함께 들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일단 선생님 강의는 되게 장점 중에 하나는 어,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. 어, 선생님이 이걸 약간 방금 보여주셨듯이 약간 되게 애정과 사랑을 담아서 <laughs> 처음에 좀 낯을 가리시지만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학생들을 되게 봐주시는 것도 되게 고마웠고 또 이제 아까 말씀해주신 피드백도 되게 좋았는데요. 어, 피드백하면서 내가 다른 사람 글을 읽으면서 좀 자극을 받기도 했고 사실 논술이 되게 좀 길고 지루한 싸움이잖아요. 내가 글을 써도 이게 느는지를 모르겠고 저 전에랑 똑같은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 글을 보면서 좀 긴장하고 이러는 어, 계기가 될 수 있었고 또 이제 거기다가 피드백을 사람들이 적어주시는데 그 피드백이 가끔 되게 따뜻하게 다가올 때가 있어요. 이게 좀 주로 칭찬을 적어주시니까 막 의기소침해 있다가도 읽어보면은 집에 가면서 지하철에서 읽으면은 막 진짜 가끔 눈물이 날 것 같을 때도 있었거든요. <laughs> 네, 그것도 은근 힐링이었고 또 이제 필사도 되게 강요, 강조를 하고 싶은데 이제 저는 저는 좀 논술 학원을 조금 전전하다가 온 케이스기도 해요. 전 어, 대학교도 논술로 들어갔고 해서 좀 논술 학원을 많이 다닌 케이스인데 그전에 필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선생님들이 사실 많이 없었어요. 근데 김채영 교수님이 필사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해주셔가지고 어, 선배들 글을 보면서 좀 좋은 부분은 내가 갖다가 쓰고 어, 글은 뭐 이런 식으로 개요를 쓸 수도 있구나 이런 것도 배우고 이런 점이 되게 좋았고요. 어, 저 그리고 이건 조금 이른 얘기긴 하지만 어, 자소서와 면접도 선생님이 진짜 진짜 괜찮으시거든요. 저도 이제 자소서 조교로 <laughs> 오래 활동하면서 보아온 모습이 있기에 <laughs> 어, 이 부분은 이제 여름에도 다시 언급이 될 것 같고요. 어, 이제 저도 조교로 많이 활동을 하면서 얼굴을 많이 뵙게 될 것 같은데 늘 기도 불어 넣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어, 화이팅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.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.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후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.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.